안녕하세요 여러분, 옍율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히히. 지우 안녕 큐 편집부님 초반 자제요. 응? 나 6학년이야. 뭐라는 거? 후배인 거 같은데 그만하지. 아, 선배님 죄송해요. 제가 잠시 까먹었나봐요. 돈 꼭 가져올게요. 네. 아, 그냥 나중에 사이다 날리려고. 그럼 난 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옍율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실시간 켰어요. 야, 나 6학년 선배야. 김진줄 모르니? 참나 어떻게 선배는 뭐니. 진짜 너 어이없다. 내가 그렇게 웃겼는데 후배들 억지하고 괴롭혔는지 몰랐다. 지금 당장 나한테 사과하고 네가 괴롭혔던 아이들 전부에게 가서 무릎 꿇고 사과하고 내 돈도 3배로 갚아. 화장돈이 얼마 안 되면 스승이 갚을 거고 금액이 클수록 막막할 거야. <laughs> 그리고 이 상관은 싹 다 챙겼어. 안 그러면 내가 교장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네가 한 짓 전부 적어서 학교 게시판에 대문짝으로 붙이게 할 거야. 일단 내가 네가 한 행동 증거하고 주인은 왕크도 모자라 넘쳐나니까 발빼용과 생각 안 해도 돼. <laughs> 응, 나 차단. 아, 감사해요. 그럼 전 복수됐으니 끌게요. 히히. 안녕.